희옥이는 모르는 상태. 희옥이의 브라이덜 샤워를 하는 날입니다. <laughs> 지금 예비 부부시거든요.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안녕. 아, 오늘 너무 더워요. 지금 땀이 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 지금. 아, 땀나, 땀나. 너무 덥지만 기쁜 날이기 때문에 엄청 신납니다. Tension up? 자, 코스트코에서 쇼핑을 끝냈고요. 차를 나눠서 탔습니다. 일단 케이크를 준비를 했는데 희옥이는 모르는 상태입니다. 민경이가 김포에서 포장을 해왔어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따가 소개해드릴게요. 안녕! 너 왜 안녕해줘?
나 저기 라까사. 어, 오늘 와인 한 잔.
운전하고 계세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Get slow. 그 커브 구간입니다. 천천히.
희옥이를 위해서 그 아워데이즈라는 곳에서 케이크를 주문을 했어요. 예쁘죠? 보이죠? 희옥아 결혼 축하해. 코스트코에서 음식을 좀 사왔어요. 한 5인분 같은 4인분이라서 충분할 것 같아요. 저기 케이크도 오빠가 또 조각으로 사주셔가지고 그것도 먹어야 돼요. 너무너무 설렙니다. <laughs> 힘드세요? 손을 씻고 있는 차씨의 모습입니다.
차 깔끔.
차 깔끔. 저도 손 씻어보겠습니다. 이 비누의 향기가 되게 좋대요. 또 씻어보겠습니다. 안녕. 여기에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연결을 해볼 거예요. 이거를 꾹 눌렀어요.
코드는 꽂으셨나요?
쭈르릉. 아, 코드를 안 꽂았네요. 아, 제 친구가 항상 옆에 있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일단 꽂았고요. 아, 역시 이제야 불이 들어오네. 일단 소리를 켜보겠습니다. 볼륨을. 저희 지금 좀 바빠요. 그래가지고 지금 소개해드릴 시간이 없지만 이렇게 찍으면 되나? 이렇게. 아, 이거 어떻게 빼지? 아, 진짜. 아, 얘를 다 불었는데 여기 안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이가 없게도 이게 들어있었네요.
라까사 호텔에 왔거든요. 여기가 광명에 있는데 라카사 키친도 있지만 위쪽으로는 호텔입니다. 여기 되게 쾌적해요. 방문하는 손님도 많은 것 같고요. 이렇게 라카사 타워 해가지고 있습니다. 네, <laughs> 살짝 힘들어가지고 지쳤습니다. 여기 저희는 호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여기 먼저 열리네요. 짜란! 가보겠습니다. 안녕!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여기 키를 대고 이렇게 층수를 누르면 됩니다. 네, 거울샷입니다. 케이크 너무 예뻐요. 참. 그리고 이렇게 초밥도 세트로 2개나 있어요. 스파클링 와인도 여기서 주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얼음에 해서 준비해 주십니다.
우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대박.
우와. 근데 케이크 진짜 예쁘다.
어.
우와. 저거 진짜 쓸 수 있대.
오, 쌍남자.
아, 끝인데?
바로 나왔는데? 끝이야.
<laughs>
<laughs> 영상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짜란. 네.
어, 잠시만.
첫 술을 받고 있습니다. 시작.
오케이. 어.
오!
잘했어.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맛있네.
그냥
한 번 더 이렇게 짠을 해볼까?
한 번 더 이렇게?
어.
짠.
아, 오케이.
아.
됐어. 네. 아.
여러분, 여러분 이거 뭐죠?
이게 뭐죠?
여러분, 여러분 이 야시꾸리한 거.
뭐죠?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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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아주 예쁘죠? 어때요? 한번 볼까요? 아, 너무 예뻐.
너무 예쁩니다.
100점. 100점.
여러분, 대박.
너무 예쁘지?
아, 이거,
엄청 예쁘다.
굉장히 센스 있는 선물이네.
아, 우와. 아, 이런 거는 이거
내 선물은 마찬가지.
네.
그냥 아무것도 안 입고 그냥 입는 거야?
그럼요.
아, 그럼요.
뭐 하는
아, 그래요? 아, 근데 예쁘다 이거.
예쁘네. 예쁘대. 아, 그치.
이게 대박.
예쁘네.
아, 대박이야?
어, 대도 예쁠 것 같아.
근데 진짜 예쁘다.
어, 진짜 예뻐.
예쁘다. 마음에 드십니까?
네, 탁월한 선물이에요, 여러분. 오.
솔드 아웃이야.
어, 너무 예뻐.
솔드랑 아웃 가운데 딱 잘렸어.
축하해요. 응, 예쁘게 나오지?
잘 살게요.
<laughs> 오빠 희옥이 울리면 큰일 나요.
어휴, 제가 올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올까봐 걱정인데.
정답이에요.
희옥이가 지혜로운 아이라서 잘 살 거예요.
고마워요.
감사해요. 이렇게 축하해 주셔가지고.
네, 축하드립니다.
와.
잘 살게요. 엄청 빨갛지?
씻고 나왔어요.
호텔 내에 아이들 풀장이 있어서 찍어봤어요.
우와, 잘 해놨네. 뷰가 이케아.
저희 세 명이 같이 다닌 학교를 끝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희옥아 행복해. 안녕.